준우다! 자, 여러분들 드디어 살보결 여름 업데이트 드디어 나왔습니다. 뭐가 나왔는지 아니면 뭐가 추가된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먼저 새롭게 바뀐 로비부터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일 대이, 이 대이, 삼 대삼, 사 대사 있고요. 여기 보니까 좀 좁아 보여요. 예. 바뀌기 전에 넓었는데 여기는 좁네요. 뒤에 배도 봅시다. 배 안으로 들어가면 프로 서버, 거래 서버 있고 컬렉션, 그 다음에 스킬 상점 있고요. 사다리 타고 올라가면 랭킹도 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나온 시즌 사 여름 기념으로 나왔죠. 여름 기념으로 나왔으니까 이부터 십오 단까지 다 사보겠습니다. 아, 물론 배틀패스까지 샀고요. 근데 기간이 구 주라고? 야, 그러면 구 주면 칠월 이십사일부터 구월 이십오일까지야? 그러면 두 달 해야? 두 달? 왜 구 주인지 모르겠지만 중간에 업데이트 하겠지 뭐. 일단은 건너뛰기로 사볼게요. 아, 아, 아이씨, 로봇 없다. 잠깐만, 나 충전할게.
A few moments later.
자, 십오 단까지 샀다! 그리고 이모지 궁금하신데 이모지 보여드릴게요. 이모지 세 개지? 일단 첫 번째 코코아 마시는 거 보여드릴게요. 음, 코코아 마신 거는 이렇게 생겼네요. 비치볼. 이야, 야, 리프팅한다. 야, 비치볼로 리프팅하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세 번째 훌라후프. 어, 훌라후프는 이렇게 생겼네요. 시즌 사에 나온 신규 전설 하모니 세트 외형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하모니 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하모니 칼은 이렇게 생겼어요. 하모니 스나이퍼. 어, 이번 스나이퍼는 앞부분이 짧네요. 대부분 스나이퍼 앞부분이 길었는데 이번 스나는 짧네요. 가운데 보시면 음표도 있네요. 오, 황금 음표. 하모니 리볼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펙트 소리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스나이퍼 먼저 들어볼게요. 자, 스나이퍼 드는 소리. 자, 스나이퍼 드는 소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쏘는 소리. 오, 일단 쏘는 소리가 마음에 들어요. 다른 게임 스나이퍼 쏘는 소리처럼 들리는 것 같아요. 네. 적을 맞추면, 오, 적을 맞추면 음표가 생기네. 그 다음엔 카드 소리 들어볼게요. 카드 소리가 이렇게 생겼고, 근접 소리.
음, 이렇게 생겼다. 던지는 소리. 던지는 소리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무튼 이 세트를 맞춰서 게임을 해봅시다. 나이스! 아, 내가 잡았는데, 까비. 자, 대시 쓰고 도망갔네? 나이스! 나도 많이 잡고 싶은데 우리 팀이 너무 잘해. 으악! 돌진해서 나이스! 자, 슬슬 끝내보자. 자, 나오는 거 잡고. 어? 어? 아, 괜찮아. 클러치 보여준다.
Double kill.
좋다.
으악! 야하! 와, 근데 총소리가 야무진다. 팔 킬 삼 데스로 마무리.
Double kill. Triple kill.
잘 가라. <laughs> 사 킬 야비. 정말 정말 맛있어요. 아이고, 맛있다. 에이씨. 아, 까비. 아, 사 킬 까비. 쟤 아니었으면 사 킬 먹었었는데. 너무 아깝다. 이기면 좋죠. 아, 에이씨. 게임하다가 벽돌로 만났는데 어떡하나요? 신고하세요. 신고하면 됨. 뭐야? 와! 방금 뭐지? 가까이 있어도 맞추네. 십이 킬 이 데스로 마무리. 자, 마지막으로 리부버 써보고 마무리할게요. 리치 가자! 아! 진맵? What the fuck? 나 진맵 싫어한대.
꺼져!
아, 바로 죽었네.
안녕하세요.
뭐야 얘. 잡았고 도와줄게. 오케이. 아, 넌 여기서 뭐해? 어? 캐리 가나? 캐리 가나요? 와우. 아, 뭔 잡자마자 죽어. 까지마! 어, 이게 안 맞아? 야, 이게 왜. 어, 됐다. 씨. 이게 왜 안 맞는지 모르겠네. 우리 팀 할 수 있다. 이길 수 있어. 사 대 삼이야. 에이씨. 와, 이겼다. 자, 이렇게 마무리로 구 킬 칠 데스. 항상 일 등이네. 내가 잘해서 그런가? 자, 이렇게 해서 여름 기념으로 시즌 사 신규 전설 하모니 세트 써봤는데요. 일단 총은 생각보다 잘 맞아요. 이펙트도 화려하게 좋고 여러분도 한번 써보고 싶으면 십오 단까지 찍어주시고 써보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